For every morning that I rise and I am showered by your smiles, oh yeah. For every night I got to kneel, tears dry out, clouds disappear, oh yeah. For every hour that we share to explorers of nowhere, oh no. The secret codes in your eyes, the crazy laughter and the cries, oh yeah. And I thank you for the little things, the kisses.
네, 얼마 전에 제 생일이 있었는데요. 주변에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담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평소에 하나같이 또 궁금했던 제품들이 많아서 빨리 뜯어보고 싶네요. 먼저 첫 번째 아이템은 천구백이십일 년 이탈리아에서 설립된 알레시의 와인 오프너입니다. 안나 G이고요. 디자이너의 발레리나 여자친구가 기지개 하는 모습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망설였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선물로 받으니까 너무 또 기분이 좋네요. 와인을 오픈할 때 어, 코르크에 꽂은 다음에 돌리면서 이렇게 팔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디자인되었고요. 이렇게 정말로 기지개 하는 모습을 연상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팔을 내리면 코르크가 따라 올라오면서 와인이 오픈되는 그런 재미있는 디자인의 오프너입니다.
핸더스킴의 제품입니다. 도어 노브, 컬러는 내추럴. 이렇게 영어로 주의사항이 쓰여있고요. 뒤쪽 태그에는 노브, 컬러는 내추럴, 소재는 cow leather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핸더스킴의 가죽은 또 사용할수록 태닝되어서 짙어지는 그런 경련 변화가 또 매력적인 브랜드인데요. 저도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태닝되는 모습을 빨리 좀 지켜보고 싶네요. 어, 이렇게 방문에다가 걸 수 있는 문고리? 정식 명칭은 도어 노브라고 합니다. 이게 뭐 특별히 소개할 부분은 없는데 그냥 저는 가죽이랑 이 각인 자체에서 핸더스킴의 그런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aesop의 제품입니다. aesop의 향수이고요. 향수 이름은 테싯 오드 퍼퓸입니다. 이 테싯 향 같은 경우에는 산뜻한 top note와 섬세하게 spicy한 undertone이 어우러지는 클래식한 코오롱의 현대적인 해석이라고 이제 적혀 있는데요. 주요 향은 유자와 베티버, 그 다음에 바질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제가 aesop의 향수를 딱 두 가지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 테싯 향입니다. 이 병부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설명서만 보면 되게 달콤한 향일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aesop 특유의 그런 우디향과 편안한 향이 좀 매력적인 것 같고요. 데일리 향수로도 손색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마침 향수가 다 떨어져가지고 구입을 해야 될 시점이었는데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탬버린즈의 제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향은 포그인데요. 포그는 이제 소나무에 맺힌 이슬처럼 시원하고 상쾌한 juniper의 향취가 물 한 개 낀 이른 아침을 떠오르게 합니다. 비에 젖은 나무가 내뿜는 부드러운 캐시미어 우드의 향취가 자연에서 느낄 수 있는 차분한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주요 향은 water, juniper, 캐시미어 우드라고 적혀있네요. 아, 이런 패키지 하나까지도 정말 신경을 써서 선물을 뜯기 전까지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가지로 나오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포그를 선택했습니다. 쇼룸에서 제가 맡아봤을 때는 저는 포그와 스톰 이 두 가지 향이 좀 끌렸는데요. 이번에는 포그를 사용해보고 다음에는 스톤 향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어, 설명서에 쓰여있는 대로 정말 부드러운 캐시미어 우드의 향기 은은하게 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탬버린즈 제품은 호불호 없이 받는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서 저는 생일 선물로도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다음은 르라보의 제품입니다. 작년에는 탬버린즈와 이제 롬픽션의 제품이 선물로 많이 보내주셨는데 올해는 이 르라보의 제품이 더 많은 것 같네요. 르라보의 샤워젤입니다. 핸드 워시와 같이 바질 향이고요. 용량은 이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어, 이 제품도 저도 향이 되게 좋아서 샤워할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그런 향이고요. 바디워시를 선물할 때 저는 이 브랜드가 떠오르는 게 aesop이랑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탬버린즈가 떠오르는데요. 이제 그 다음 대안으로는 또 이 르라보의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르라보의 핸드 솝입니다. 용량은 이백오십 밀리리터이고요. 향은 바질입니다. 신기한 게도 이번에 어, 르라보의 제품은 모두 바질로 선물을 받았어요. 마침 핸드 워시가 다 떨어져서 더 필요한 시점이었는데 이렇게 르라보의 핸드 솝을 선물로 받게 됐네요. 요즘 계속 이제 손 씻기가 좀 습관화되기 때문에 집에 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아이템이라 생각해서 선물로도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무엇보다 패키지가 너무 예쁘고요. 특유의 감성이 잘 녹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향이 되게 상쾌해서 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향입니다. 이렇게 디자인까지 통일감이 있어서 좋은데 향까지 이렇게 통일감이 되니까 제가 당분간은 이 바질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르라보를 선물로 받았을 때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선물을 받은 느낌이 들어요. 이 템버린즈나 논픽션이 조금 대안이 필요할 때는 이 르라보 제품을 선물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록시땅의 제품이고요. 어, 이렇게 록시땅에서 나온 포켓 솝이고요. 시어 바나나 포켓 솝입니다. 뚜껑을 이용해서 열고 닫을 수 있고 이 구멍을 통해서 비누 가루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평소에 이제 손소독제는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핸드 솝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못했는데 재미있는 아이템을 출시했네요. 여행 갈 때나 평소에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플로부아의 바디로션 모닝 소일입니다. 용량은 이백오십 밀리리터이고요. 저는 나이스 웨더를 통해서 접했던 이제 브랜드인데요. 이게 이제 국내 브랜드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구멍을 통해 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펌프가 들어있어서 펌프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향이 굉장히 좋은데요. 향 설명에는 가뭄 후에 내린 소나기로 상쾌해진 땅의 공기가 어우러지며 만들어낸 비온 뒤에 자연의 향을 이제 표현했다고 합니다. Green aromatic, ozonic, fresh spicy, earthy, patchouli aromatic, amber musk woody 향이 첨가되었다고 하네요. 네, 패키지가 예뻐서 굉장히 궁금했던 제품인데요. 가격도 부담없고 사용해보니까 뭐 유분감도 적당하고 금세 촉촉해지는 게 보습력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메종 마르지엘라의 Lazy Sunday Morning 미니 캔들입니다. 일단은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향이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위쪽에는 이렇게 넘버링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아이템 종류에 따라서 넘버링이 이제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향초에는 삼 번의 동그라미가 이렇게 쳐져 있네요. 일요일 아침 상쾌하고 따스한 이불 시트의 포근함을 표현한 향이라고 해요. 이 향을 맡자마자 좀 깨끗하게 세탁된 그런 이불 향이 진짜 너무 느껴져요. 평소에 좀 마르지엘라를 좋아하거나 패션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주변에 계신다면 이걸 선물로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브젯 바이 쿤달 스톤 디퓨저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분리의 스톤 디퓨저와 좀 비슷한 형태의 디퓨저이고요. 제가 선택한 향은 오리엔탈 patchouli인데요. 이 향은 동양에 대한 호기심을 떠오르게 해주는 이국적인 향과 woody한 patchouli 향이 어우러져 낯설면서도 차분하고 오리엔탈적인 느낌을 표현한 woody oriental 타입의 fragrance라고 합니다. 오일을 세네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된다고 합니다. 어, 욕실에서 좀 은은하게 사용할 그럴 디퓨저를 찾고 있었는데요. 마침 이 제품이 향도 좋고 디자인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콜드브루 커피입니다. 커피 열두 가지가 모두 다른 맛으로 되어 있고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다양한 원두, 다양한 블렌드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좀 재미있는 선물이 될 것 같네요. 현재 저는 집에 지금 뭐 캡슐 커피나 뭐 커피를 내리는 머신이 없어서 한동안 집에서 커피를 못 마셨는데요. 당분간 이 콜드브루를 통해서 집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게 되었네요. 마일스톤에서 판매하는 유리컵입니다. 제가 선물로 이제 콜드브루 커피를 선물로 받았는데요. 거기에 이제 타먹을 잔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마일스톤에 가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컵이 가격이 만 원이고 디자인이나 용량, 그 다음에 뭐 좀 퀄리티가 좋아서 함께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자취를 하는 지인이 있으면 이 컵을 한 두 개 정도 사고 커피를 하나 같이 사서 주면은 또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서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한 병을 그냥 섞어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혹시 커피를 넣었을 때 더 좀 예뻐지는 그런 잔이네요. 오쏘몰 이뮨의 멀티비타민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르메스 비타민으로 알려지면서 요즘 카카오 선물하기에도 많이 품절이 돼가지고 구하기 힘든데 저는 운이 좋게 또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칠 일치가 들어있고요.
위쪽에는 알약이 있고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아까 먹은, 먹는 그런 비타민입니다. 요즘 가을로 이제 넘어가면서 몸이 좀 피곤했는데 면역력을 올려준다고 하니까 일주일 동안 좀 빠짐없이 잘 먹어보려고 합니다.